자, 팬분들 기다리고 계셔서 나와주세요.
안녕, 안녕.
온유 씨.
잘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기 돌출무대 올라가시고 팬분들 오셨으니까 조금 인사 나누시면 저희 준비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괜찮았어요?
네.
잠깐,
잠시만요, 온유 씨, 그 방송 마지막으로 엔딩 포즈 3개만 잡고 끝낼게요. 앞에 카메라 봐주세요. 자, 첫 번째 표정 갑니다. 3, 2, 1. 두 번째 표정 가겠습니다. 3, 2, 1. 마지막 포즈 가겠습니다. 3, 2, 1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저희 팬분들께 마지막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가볼래 이대로 달라져갈 수 있게 해봐. 난 행복해.
재밌게 봤어? 오늘 즐거웠어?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막 이것저것 준비하느라고 조금 정신없고 횡설수설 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마음이 조금이라도 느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열심히 준비해봤고 허투루 약간 뭐랄까 큰 소리 치지 않는 사람이라고 내가 혼자 나를 알고 있었거든? 근데 이번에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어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좋은 쪽으로 많이 막 좋은 거 하려고 노력했고 오늘 함께 즐겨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계속 함께 걸어주고 그리고 노래 불러주고 또 정말 여러 가지 너무 많지만 오늘 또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우리 앞으로도 공연에서 그리고 공연이 아닌 무대에서도 자주 보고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를 많이 나누고 그럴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네.